Xin chào, Em tên là 은정. 안녕하세요. 함은정입니다. 음, 사실 어, 전통적인 모습을 많이 보지는 못했어요. 베트남을 다니면서. 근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어, 베트남의 전통 음식과 문화까지 접하게 돼서 굉장히 재밌었고요. 어, 기회가 된다면 저도 후에 같은 도시나 지역에 방문해보고 싶어요. 크게 어려운 점은 없었는데요. 어, 무엇보다 생소한 어, 베트남 음식 단어에 조금 더 신경을 썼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어, 저의 발음을 듣고 베트남 분들이 알아들으셔 주셨으면 <laughs> 좋겠는데 네, 그 부분을 좀 걱정했던 것 같아요. 음, 네, 베트남은 다음 달 삼월에 네, 방문을 할 것 같고요. 어, 사실 저희 공연을 많이 한 적은 있는데 또 이렇게 버라이어티 예능이나 방송에서도 찾아뵀던 적은 없었어요. 어, 이번 기회에 베트남 팬 여러분들하고 좀 더 가깝게 네, 좋은 시간 보낼 수 있도록 네, 예능 출연을 할 것 같습니다. 와! 네, 우리 사랑스러운 베트남 팬 여러분들, 네, 이렇게 또 베트남에 관련된 네, 나레이션 녹음을 하니까 또 우리 팬 여러분들이 더 보고 싶어지는데요. 네, 곧 베트남에 갈 예정이니까 좋은 시간 같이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해요. Hẹn gặp lại. 안녕.